저는 게을러서 제대로 정원을 가꾸지도 못하는데 봄이 되니까 이렇게 꽃들이 피네요. 그래서 영상을 오래간만에 찍어봅니다.
난쟁이 아이리스 너무 예쁘죠?
이건 난쟁이 아이리스가 봄의 전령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이 난쟁이 아이리스가 제일 먼저 피거든요. 해줬더니 얘들은 원래 꽃이 안 피고 여기 오래된 얘들만 지금 꽃이 피었네요. 추운데 땅속에서 어쩜 이렇게 예쁜 색깔을 가지고 올라오는지 얘들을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수선화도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너무 예쁘잖아요. 수선화는 이제 꽃봉오리가 맺혀가지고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여기는 제가 잔디가 자꾸 정원으로 들어가서 이 수선화를 이렇게 지난 겨울에 이렇게 옮겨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얘들은 제주도 수선화라고 하는데 사실은 노란 수선화보다 얘들이 더 먼저 피거든요. 얘들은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가져온 애들이에요. 가까이에서 보면 더 예뻐요. 신부 부케 같잖아. 1월이면 피는데 원래 너무 추워가지고 2월 말인데 이제야 피네. 여기는 튤립을 심어놨는데 토끼들이 이 튤립도 먹네. 아이고야, 튤립을 다 잘라 먹었네. 먹을 게 없으니까. 여기는 지금 범의 꼴이라는 그 씨앗을 뿌려놨더니 겨울에 죽지도 않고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버지니아에 사는 동생이 해당화라고 줬는데 어머 얘는 죽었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새순들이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살았네. 어머나 세상에. 명자나무인데요. 명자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나는 예쁘게 찍고 싶은데 이 예쁜 게 화면에 다 들어오지를 않네요. 한국을 느끼게 하는 매화, 한국의 매화꽃을 생각하게 하는 꽃입니다. 여기는 명자나무를 제가 옆으로 새순 나온 거를 뜯어서 삽목했더니, 뿌리 삽목했더니 이렇게 잘 살았어요. 이거 우리 집 마늘밭입니다. 한 2달 전에 코스트코에서 마늘 사다서 까고 큰 거는 먹고 작은 거 이렇게 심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풋마늘 먹으면 되고. 해마다 제가 마늘을 이렇게 풋마늘 먹으려고 이렇게 사다 가지고 먹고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이렇게 잘 올라와요. 시장에서 지금 풋마늘 살 수도 없잖아요. 여긴 좀 그늘이라 히아신스가 이제 꽃을 맺었어요. 피려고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떤 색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도 히아신스 밭인데 벌써 꽃이 피어야 되는데 원래 너무 추워갖고 이제야 꽃을 달고 올라올 준비를 합니다. 아침이라서. 제가 풀을 이 넓은 땅에 정원을 멋지게 만들어 볼 거라고 풀을 뽑기를 시작했는데 아무리 아무리 해도 몇 년을 7, 8년, 지금 8년째 하고 있는데 결국은 제가 도저히 풀과의 전쟁에서 싸울 수가 없어서 며칠에 걸쳐 갖고 몇 주에 걸쳐서 이렇게 다 덮었어요. 자갈로.
요런 시멘트 경계선도 잔디가 한번 뿌리를 내리면은 도저히 막을 수가 없어요. 보통 잡풀은 뽑으면 되는데 잔디는 땅속 깊이 들어가서 할 수가 없어 갖고 제가 이제 맥문동을 이런 경계선에서는 이렇게 맥문동을 심어 놓고 이런 경계에는 메일박스 앞에도 풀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일박스 앞에도 이렇게 자갈을 깔았어요. 이제 여기는 앞부분은 제가 자주 뽑을 수 있으니까 그냥 살짝 멀칭만 하고 그냥 뒀어요. 거기 조그만 부분만, 작은 부분만 한번 원래 더 풀을 한번 뽑아보고 힘들면은 여기도 이제 자갈을 깔고 멀칭을 하려고 그래요. 보면은 위에 자갈만 깔은 게 아니고 멀칭을 그냥 하면 안 되고 검은 비닐을 덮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부직포를 덮었어요.
속에 흰
두 번 덮고 그리고 이제 자갈을 까는데 자갈만 깔은 게 아니고 땅이 경사가 졌기 때문에 큰 돌을 가지고 이렇게 돌담을 쌓고 그 위에다가 이제 중간중간 큰 돌을 놓고 자갈을 깔아야지 비가 와도 실려 나가지를 않더라고요.
보면은
이 큰 돌을 저 밑에 내려가서 하나씩 주스다가 이렇게 했답니다. 힘은 들어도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풀 뽑을 걱정 없으니까 아주 기쁜 마음으로 했어요. 많이 나이 들면 농촌에 가서 전원생활 해야지 하는데 전원생활은요 젊어서 해야지 나이 들면 못 하겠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이
땅이 저희가 여기 땅이 2000평이 넘으니까 혼자서 감당하기가 안 돼서 다 덮었어요.
조그만 땅
이렇게. 요런 자갈이 20포가 들어갔으니까 많이 들어간 건 아니죠. 한 포에 한 5불 정도 하는데 멀칭 비닐하고 해갖고 100불 정도에 이렇게 수고죠. 누굴 시켜가지고 못하지. 이렇게 바위 있는 데는 이렇게 살리고 돌이 많은 동네라 어제 다 끝냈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파킹장인데 크릭이 많이 가 있어 갖고 지난번에 영상 올렸었죠. 이렇게 크릭 간 데를 지우고 전체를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둘이서 한 600불, 600, 700불 정도 들여서 이렇게 긴 파킹장을 다 완성했어요. 수국인데 얘는 겨울에 영하 20도까지도 견딜 수 있다 그래서 코스코에서 하나 샀습니다. 심어보려고 잘라서 교회 꽃꽂이 쓰고 남은 거예요. 이제 땅에다 심어야지. 야, 이쁘다.
Ça c'est bien, ça fait partout.
해마다 이렇게 사다 심는데도 올해도 또 사왔어요. 이게 한 봉지에 7불, 8불 정도 하니까 한 10,000원 하겠네. 얘는 글라디올라서 색깔이 있는 거. 얘는 다알리아. 해마다 사던 다알리아 없고 이게 오리지널 다알리아네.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보자. 오, 많이 들었네.